인사드리겠습니다.
同大家打個招呼先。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大家好，我哋係我哋係에이핑크.
어데 하이. 어데 하이. 에이핑크.
네, 그러면 각자 한 명씩 인사드릴까요?
咁不如我哋各自都打個招呼先啦。
네, 홍콩 팬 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뽀미예요.
好耐冇見啦，香港嘅 fans，
홍콩 팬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에이핑크 남주입니다.
好耐冇見啦，
오랜만이에요. 에이핑크 막내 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都係好耐冇見大家啦，
네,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초롱입니다.
好掛住大家。
Uh, before I said see you again, right? Ah, see you soon, right? That is today. 네, 은지입니다, 여러분. 네, 제가 얼마 전에 제가 얼마 전에 우리 팬분들한테 see you soon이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그죠?
咁大家都記得啦，我冇幾耐之前咧同大家講話 see you soon 噶嘛，係咪？
네, 그날이 이렇게 막상 다가오니까 더 약속을 지킨 것 같은 뿌듯함이 생기네요.
咁我咧就好有滿足感啦，我好似咧就遵守到呢一個約定啊，就嚟到呢一度同大家見面啦。
저희가 에이핑크 투어로 왔을 때가 이천십팔 년이라고 하더라고요.
咁我哋 Apink 嘅 tour 嚟到香港呢，應該已經係講緊二零一八年啦。
어, five years ago, right? 네, 어, 너무, 너무너무 많, 다시 만나서 또 에이핑크로서 다시 만나서 너무 반갑고요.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咁就好開心啦！今次可以咧係以我哋 Apink 咧嚟到香港同大家見面啦，希望大家可以咧好好享受今晚喎。
오케이. Are you ready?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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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re, more, more.
와.
Are you ready? 너무 좋아. <laughs> 다들 소감이 어때요? 팬들 오랜만에 오 년 만에 봤어요.
咁問下我哋嘅成員嘅誒感想係點啊？
어,
咁耐冇見我哋嘅 fans。
어떠세요?
우선 진짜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首先真係好掛住大家啦。
어, 진짜 또 이렇게 잊지 않고 에이핑크 또 이렇게 팬 콘서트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오늘 즐겁게 즐기다 가주세요.
이어폰
首先呢，就好多謝大家啦，冇忘記我哋 Apink 啦嚟到呢一度啊！咁今晚呢，請大家可以好好享受。
우리 막내는 어땠어요?
我哋嘅忙內點樣呢？
일단 공항에도 정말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고 홍콩은 저희 에이핑크가 굉장히 많이 왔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팬분들도 굉장히 익숙하고 이 오늘 열기가 굉장히 뜨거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우, 벌써 뜨거워요.
咁首先呢，喺機場嘅時候呢，已經見到有好多嘅 fans 咧去接我哋啦，所以呢，我已經預想到咧今晚呢，其實應該會好熱鬧嘅，係咪呢？
남주 언니 어때요?
南珠你覺得點啊？
네.
저는 아까 사실 무대 때 울컥할 뻔했거든요.
아,
我頭先咧差啲想喊啊！
아, 근데 진짜 그만큼 홍콩 판다 여러분 너무 보고 싶었던 거 알죠?
但係大家都知啦，我係因為好掛住大家，所以咧就差啲想喊啫。
근데 우리 못 본 만큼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낼 준비가 다들 되셨나요?
唔知大家準備好今晚同我哋好好享受未呢？
그럼 놀아볼까요?
咁我哋一齊玩咯喎！
네. 오늘 팬 콘서트 제목이 뭘까요?
今晚嘅 fan concert 嘅題目係乜嘢啊？
예, right. 에이핑크가 이제 벌써 십이 년을 함께 했는데요.
咁我哋 Apink 咧已經係十二年啦。
네, 저희뿐만이 아니라 우리 팬더분들과 함께한 시간들을 되돌아, 되돌아보자는 의미에서 핑크 드라이브라는 이름을 지어봤어요. 어떠, 어때요?
咁咧就唔止係我哋 Apink 啦，亦都係同我哋嘅 fans Panda 們咧一齊去回想過去嘅一個好似遊車河咁啊！你哋覺得點啊？
네, 그러면 저희 에이핑크가 오늘 즐겁게 놀 수 있게 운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咁我哋 Apink 咧今日咧就會同大家好好咁樣去遊呢一個車河嘅。
즐길 준비 되셨나요?
你哋準備好未啊？
이 층 분들도 준비 되셨죠?
我哋二樓嘅係咪都準備好咧？
네, 그러면 하영 씨가 첫 번째 코너
코너.
네.
직접.
첫